네, 네, 이틀 연속 홈런에 대한 소감부터 좀 질문해 주시죠. 네, 이요 e r y bien. ¿Ya está n p r e g u n t a n d 이틀 연속 홈런 칠수 있어서 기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저희가 연패 중이었는데 연승으로 음. 계속 이어 나갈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습니다. 그 피렐라 선수 3연전 보는 동안에 수비 시프트로 의도적으로 2루 땅볼 쳐서 안타를 만들어 내는 느낌을 받았는데 혹시 어땠는지 한번 여쭤봐 주세 t <laughs> a <laughs> o t o s a Sí, sí, ¿sabes? Tengo que estar enfocado, jugar con la situación, ya que yo sé que ellos me juegan así, solamente tengo que buscar un picheo con la cual yo pueda conectar la bola hacia allá y gracias a Dios salieron las conexiones. 네, 어 이루가 많이 비어 있어서 그쪽으로 최대한 노려서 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면 그렇게 쳤을 때그 쾌감이 더 좋았는지 한번 여쭤봐 주세요. Pues claro, sabes, tengo un gran espacio aí para conectar la bola a l l á Solamente me e n f o c a r em buscar un buen picheo y darle hacia allá. 네, 기분 너무 좋았고 쾌감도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제가 노려서 친 것도 너무 기분 좋았습니다. 음... 아니, 어제 홈런과 오늘 홈런의 장면이 너무 극단적으로 좀 대비가 돼서 이것도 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 오늘 그 오늘 홈런 같은 경우는 중계석에서 처음에 딱 봤을 때는 어, 빗맞아서 뜬 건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본인은 확신을 했던 것처럼 화면에 좀 보였거든요. 좀 어땠는지 궁금해요. 이, 또는,

본인이 더좀 뭔가 기분이 더 좋아지는 그런 홈런, 더뭐 어떤 게더잘 맞은 것 같은 홈런이라고 생각을 하는지? 네, 오늘 홈런이 더 좋습니다. 그렇죠? 아 어, 너무 잘 맞았기도 하고 제가 원했던 스윙이었기 때문에 너무 좋았습니다. 라인 드라이브 홈런보다 예, 높이 뜬 홈런을 더 좋아하는군요. 예. <세> 기술적으로 좀 물어볼게요. 오늘 그 낮게 떨어지는 변화구도 잘 쳤고, 높게 오는 볼도 잘 때렸거든요. 혹시 다 노림수였는지 한번 여쭤봐 주세요. 예, 오늘, 네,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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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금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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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 지금은 지금은 은 지금은 지금지은은 10경기 동안 홈런 안 터져서 그 세레모니 하고 싶어서 어떻게 참았는지 마지막 질문으로 좀 드리겠습니다. Okay, sé que claro, salió un otro y estaba empezando a salir la otra también y 10 juegos antes tú no l a pudiste sacar. ¿Y cómo aguantaste para hacer la ceremonia? Bueno, eh, sabes eh, yo yo tengo un dicho que cuando sale el primero ahí salen todos y pues gracias a Dios 아예 네, 부대을 연결할 수고오런을어 항상 모든 경기에서 홈런 치려고 노력했고 그 모든 메커니즘적으로 완벽하게 스윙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근데 하나 나오니까 계속 줄줄이 나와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네, 예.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 그라시아스 네 Gracias. 축하드리겠습니다 그라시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